네, 안녕하세요, Jericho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이제 저녁에 약속이 있는데, 원래 오늘 제가 박싱데이 때 주문했던 맥북 프로가 도착하기로 한 날인데, 이게 택배가 분명히 오늘 도착이라고 했는데 31일 날에 도착을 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왜 안 왔지 하고 보니까 어라? 이게 우체국으로 와 있네? 분명히 31일 날에 저희 집에 아무도 안 왔었거든요. 왜냐면 집에 사람이 있었고 노크를 했어야 되는데 원래 사람이 오면 노크도 안 하고 스티커도 안 붙이고 갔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우체국으로 픽업하러 가는 중인데 많이 짜증이 나네요.
아, 나 제대로 하라고 했지.
네, 일단 맥북 프로를 픽업하고 한번 열어본 다음에 저녁 약속으로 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러면 가볼까요?
테스트를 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이제 맥북을 찾으러 마켓몰로 가고 있습니다.
나 이거 브이로그였어?
Yes.
아,
나 여행 영상을 만들다가 이것만 하면은 너무 조회수도 안 나오고 업로드 갭이 너무 커가지고, 얼마 전에, 그러니까 며칠 전에 왜 내가 피키캐스트에서 일하시는 분들 왔다고 했잖아.
아, 브이로그.
그 사람들이랑 같이 이제 그냥 이왕 이렇게 된 거 브이로그 나도 찍자. 왜냐면 좋은 기회잖아.
왜냐면 약간 사람들은 마음마다 관음증이 좀 있긴 해서 브이로그가 되게 뜨거든.
<laughs> 그렇지, 그렇지.
야, 솔직히 그럼 ASMR 왜 떴겠어? 사람들이 그런 걸 욕구가 있는 거야. 그런 변태적인 욕구.
그렇지. 여기 내려야 되거든?
저 마켓몰이 어디? 아, 저기.
야.
Yeah.
가시죠.
Thank you.
Thank you so much. 나 등발 좋다. 네, 저는 이제 맥북을 이제 픽업하러 post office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이제 한국과 다르게 우체국이 어떤 마켓 같은 곳 안에 있어서 일단 픽업하러 가보겠습니다. Hi, can I get a one venti iced americano and one grande iced caramel macchiato, please?
All he'll say is you gotta drive.
네, 드디어 31일 날에 도착한 맥북 프로를 제가 드디어 픽업을 하게 되었네요. 자, 한번 뜯어볼까요? 이게 사실 저는 처음에 새 거를 사려고 했다가, 아유, 새 거랑 이거 누군가가 한번 열어봤던 거랑 가격 차이가 한 얼마나 더라, 한 400~500불 나가지고요. 한국으로 치면 한 35만원, 40만원 차이가 나서 그냥 open box로 샀고요.
자, 카드 드릴까요?
아니요, 필요 없습니다.
아, 필요 없습니다.
네, 인간은 언제나 문제를 해결할 것입니다. 늘 그래왔듯이.
이건 편집하세요, 솔직히. 나중에.
<laughs> 아, 이거 너무 빡세다.
되게 처음 사신 티내시네요.
아, 처음 샀다뇨. 제가 지금 맥북 에어도 있는데 무슨. 짠.
<laughs>
아, 왜?
아무 말 알겠습니다. 아, 마크, 야, 근데 거의 새 건데?
말했잖아, 그냥 오픈 봤을 뿐이라 누가 한번 열어봤던 거. 아, 새 냄새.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이거. 잠시만요, 저 이거 한국 찾아야 되거든요.
Mac OS contains a built-in screen reader called VoiceOver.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언제까지 찍어야 돼요, 이거?
계속 찍고 있으세요.
알았어요.
제가 오늘 밥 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네, 할게요.
네, 오늘 1일 카메라맨만 좀 대주세요.
네.
네, 나중에 체크합니다. 얼마나 잘 찍었는지.
왜 멘붕이 오신 것 같은데.
아, 이거 생각을 해보니까요, 저희 와이파이가 필요하군요.
아, 이거 스타벅스 와이파이 무료잖아요.
아, 그게 되나 안 되나를 몰라서 지금 했는데
네.
됩니다.
사야지.
아, 오, 이거 지문인식 있네?
근데 완전 새 거네. 만져봐도 돼요?
만져봐도 되죠.
느낌이 좋네. 알루미늄인가?
아, 이거 읽어봤는데 까먹었습니다.
또 여기다가 막 스티커 여러 개 붙이고 다닐 거예요?
당연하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것보다 그냥 이 본연의 자체를 냅두는 게 이쁘지 않나 생각하거든요.
네, 저 그거 붙이고 싶습니다. 슈프림. 슈프림 스티커 딱 하나 있으면, 아, 이거 아쉽게도 여기 잔기스가 있네요.
줘봐, 내가 뜯어줄게. 아, 그렇네? 이거 근데 닦이면 닦일 것 같긴 한데? 아까 어떤 청담동 살게 생긴 Canadian 아줌마가 지나가면서 우리 쳐다본 것 같아.
그래? <laughs>
근데 되게 막 드라마 보면은 나쁜 시어머니처럼 생겼어.
자, 일단 크기 비교 한번 가실까요? 크기 차이.
제가 좀 예, 그 정도인데.
크기 차이 보이시죠? 자, 그리고 제가 일단 처음으로 산 거는, 아니, 제가 맞춘 스펙은 여기 보시는 이거 뭐냐, 2.2GHz 인텔 코어 i7이고요.
근데 i7 2.2기가밖에 안 되네요.
이상하죠?
뭐 요즘은 4기가가 기본 아닌가요?
아, 그거는 데스크탑일 때 경우죠.
4기가 뭐 데스크탑.
네, 그 노트북은 이 정도면은 그래도 쓸만하다, 돈값은 할 수 있다.
기술의 한계다.
메모리는 16GB 2400 버글로 샀고요. 사실 저게 뭔지 모릅니다.
메모리를 모른다고요? 제가 대충 알기로는 이제 컴퓨터가 어느 정도 일정의 정보를 저장할 때 쓰는 게 메모리예요. 기본적인 명령을 저장할 수 있는 곳이 메모리거든요. 뭐 컴퓨터를 킨다, 끈다, 뭐 이런 거.
그럼 전문가로서 이거 스펙은 어느 정도 예상하십니까? 괜찮다 생각하십니까?
아, 일단 제가 볼게요. 얼마 주셨다 했죠?
이거 2,900 줬습니다.
그리고 저는 데스크탑을 쓰고 원래 노트북 잘 안 쓰는 입장에서 생각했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정도 성능에 2천 얼마를 줬다 할 바에는 그 돈을 차라리 gaming 컴퓨터 사는 게 낫지 않나.
네. 네, 저희는 이제 리뷰를 끝내고 마켓몰 온 김에 이제 잠시 애플 스토어를 들리려고 합니다. 일단 저는 지금 아까는 진짜 그 우체국 회사 때문에 엄청나게 짜증났었는데
뭐야, 불하자. 8.99밖에 안 하는데 너 필요하지 않니?
싸울래요? 지금은 이제 받고 나니고 이제 물건 상태가 괜찮은 걸 확인하니까 기분이 좀 풀렸네요. 일단 저는 도착하면은 다시 카메라를 켜보겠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쇼핑도 끝나고 이제 저는 이제 집을 들렸다 밥을 먹으러 갈 겁니다. 사람이 점점 많아지네. 네, 그러면 저는 집 앞에서 다시 만나죠.
전 돈가스.